팔공산이 봉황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봉서루가 있습니다. 봉황이 서는 누각, 제사를 지내고 대표적인 팔공산의 누각입니다. 앞에 지금 동그란 둥근 돌 3개가 있는데 이게 봉황의 알이라고 해서 놔둔 것 같습니다. 통일대불 있는 쪽 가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얼음이 계곡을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. 세계 최대의 석조 대불한 통일대불 가는 길입니다. 세계 최대라는 33m 높이의 통일 약사여래불입니다. 통일대불을 조성하기 위해서 익산에 있는 돌을 가져왔다가니 또 영원한 화합의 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